자, 오늘은 가격 표시기 고장 수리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. 일반적으로 가격 표시기 그 고장 원인 중에 제일 많은 게 뭐냐면, 보시면 종이를 이렇게 빼고, 자, 이 종이 있죠, 종이. 요거를 못 끼워로, 못 끼우, 못 끼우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되게 단순한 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. 뻥 뚫려 있어요. 여기 보시면 꼬챙이를 찔렀을 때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쭉 이렇게 쭉 나와요. 그런데 이거를 사람들이 다 쓰고 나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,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연 밑으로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데, 사람들이 여기가 홈이 있으니까, 위에 홈이 있으니까 여기로 넣어야 되는 줄 알아요. 그리고 반대편에도 보시면, 여기도 보시면 이거 위쪽에가 이제 홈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여 밑으로 안 넣고 여 위로, 위로 막 억지로 열려고 그래요. 위쪽으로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, 자, 원래는 요걸 먼저 여기 끼워, 여기 끼워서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중요한 거는 요거를 밑으로 가면 안 돼요. 살짝 이렇게 올려 주셔야 돼요. 네, 살짝 올려 주셔야 잘 들어가요. 보시면 그냥 일직선으로 그냥 넣으시면 돼요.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막 이상한 틈 위에 여기 보시면은 그 이상한 밑에 틈이나 다른 데 넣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쭉 넣으시면 돼요. 쭉, 쭉 넣으세요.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. 쭉 그냥 쭉 이렇게 돼요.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막 위에, 위에 보면 이렇게 위에 틈이 있는데 요런 데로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냥 바로 그냥 일자로 쭉 넣으시면 돼요. 쭉 넣으시고, 자, 금방도 여기 지금 밑에 내려갔죠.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약간 위쪽으로, 위쪽으로, 위쪽으로 하셔 넣으셔야 돼요. 자, 위쪽으로. 자, 위쪽으로 하시면 이렇게 쭉 들어가요. 그리고 요걸 요렇게, 자, 위에 거 이렇게 올리고 딸깍 딸깍 하시고요. 밑에 보시면 여기 홈 있죠, 홈. 여기 보면 돌기 같은 게 있어요. 이 종이에는 중간중간에 공간이 있고요. 돌기에 맞춰줘 갖고 이렇게 안착시켜 줍니다. 그리고 내리죠. 이렇게 딱 소리 날게요. 그리고 요거는, 자, 이게 좀 풀렸는데 요렇게 말아서, 자, 여기다 끼고요. 요렇게, 자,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요게 첫 번째로 많은 고장 그 원인이고요. 두 번째는 잉크입니다. 잉크. 여기 보시면 모델마다 조금 다른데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자, 요렇게 빼야 돼요. 요렇게. 근데 요거 말고 이렇게 제껴서 빼는 것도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다 똑같습니다. 이 롤, 롤은 사이즈 다 똑같아요. 그래서 기계마다 다 똑같은데 문제가 뭐냐면 여 위에가 이렇게 스폰지로 된 모델이 있어요. 스폰지로. 근데 이게 말랑말랑한 스폰지가 아니고 약간 딱딱한 스폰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무조건 교체하지 마시고 스탬프 잉크라고 있습니다. 스탬프 잉크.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스탬프 잉크. 거기에 부르는 액만 따로 팝니다. 그 액을 여기다 조금씩 부어주세요. 조금씩 부으면 이게 흡수가 되거든요. 흡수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리고 흡수가 되고 나서 몇 번 찍을 때는 잉크가 좀 많이 묻어 나옵니다. 처음에 그런데 뒤에 가면 안정적으로 나와요. 자, 여기 보면 숫자가 있는데 가끔 보다 보면은 이게 찍었을 때 숫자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숫자가 안 보이는 경우, 예를 들어 이천이면은 그 중간에 영 있죠. 영이 한 개가 흐리게 보이는 경우가 있고 막 그래요. 그거는 잉크가 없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옆에 숫자가 잘 보이는데 가운데 뭐 두 개나 세 개가 안 보인다. 이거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잉크똥이나 먼지가 그 찍어주는 고무판 위에 꽉 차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그럴 때는 예를 들어 보면은 여기에 보면 흰색 있죠. 흰색은 우리가 보는 숫자입니다. 흰색은. 흰색은 우리가 보는 숫자예요. 우리가 숫자를 이렇게 조정할 때 쓰는 거고, 반대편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검은색이 나옵니다. 검은색이. 자, 이런 식으로 검은색 나오는 부분이 있죠. 이 검은색 부분이 이제 찍히는 숫자예요. 찍히는 숫자. 흰색은 우리가 조정하는 숫자, 검은색은 찍히는 숫자, 잉크가 묻어가지고 찍히는 숫자. 거기에 보면은 이제 홈에 보면은 이렇게 막 때가 낍니다. 그럼 이런 거를 날카로운 송곳 같은 거 있죠? 송곳이나 뭐 이런 거 있죠? 아무거나 이렇게 파주세요. 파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제대로 찍혀요. 그러니까 이거 고장나는 원인 세 가지가 그겁니다. 종이 못 끼워서 오는 경우하고, 그 다음에 잉크 여기 보면은 몇 개의 숫자만, 그러니까 자주 쓰는 거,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, 오만 원 그러면 중간에 영 부위만 계속 찍히잖아요. 아니면 원자만 계속 찍히고, 그럼 거기에 막 때가 계속 쌓이다 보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그거하고 그 다음에 잉크 가는 거.
잉크 못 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. 예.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숫자가 배열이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면 좀 나사 있죠. 요거, 요거 있고 양쪽에 있습니다. 요거를 풀어가지고 위아래 맞춰주면 되는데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. 왜냐면 애초에 처음에 나올 때 맞춰서 나옵니다. 맞춰서. 그래서 예를 들어 종이가 약간 이렇게 아까 여기 홈에 끼웠잖아요. 밀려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다 생각하셔갖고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그 뭐지, 안, 이거 찍히는 부위가 밑으로 내려갔거나 올라갔다고 해서 무조건 이걸 바꾸시면 안 돼요. 이거는 진짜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. 마지막에. 종이나 이런 거 다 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. 예. 왜냐면 이거는 초기에 세팅된 거 외에는 건들 필요가 거의 없거든요. 자, 일단은 자, 설명이 끝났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